난 탁주.
난 쪼꼬.
쪼꼬야, 우리 봐.
뭐야 이거?
귀여운 슬라임을 타고 있어.
젤리뽀다.
우와, 너무 귀엽잖아.
오, 핑크 젤리뽀야 오빠.
표정도. 우와, 뭐야, 점프 점프.
점프.
오, 뭐 쪼꼬야, 나 얘가 뭘 잡아먹었어.
뭐야?
오, 여기 있는 꽃도 먹었어.
뭐야 뭐야?
오,
뭐야, 나 나무도 먹었어 오빠.
오, 꽃 먹는다. 나무도 먹는다고?
나무도 먹어.
오, 귀여워. 뭐 먹는 거 봐. 꽃, 꽃, 호. 너무 귀엽잖아. 다시 꽃 먹어보자.
오,
꽃을 먹고. 오, 뭐야, 이런 것도 울타리도 먹을 수 있네?
뭐야, 다 먹을 수 있어.
울타리도 먹고. 오,
와, 돌도 먹을 수 있어.
돌도 먹는다고? 여기 꽃 많다. 와, 여기 꽃 있는 거 다 먹어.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
냠냠냠냠. 돌도 먹어.
냠냠냠냠냠냠냠냠. 아, 오, 그러면은 내 슬라임이 점점 커지는 것 같아.
그런 거 같아.
처음보다 커진 것 같은데?
오,
좋아. 가보자, 가보자. 나도 큰 나무 먹어볼까? 이것도 먹고.
점프, 점프, 점프.
오! 나무 흡수해버렸어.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.
뭐야, 오빠 다 먹잖아.
와와와와와. 우와와. 환전소 가기. 아, 이렇게 먹어서 팔면은 다시 작아지는 거야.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하나 봐.
우와, 나 마카롱도 먹었어.
여기 상점 있다. 오, 다른 슬라임. 다른 슬라임 구입할 수 있네.
다른 슬라임을 구입할 수 있다고?
마법봉도 다른 거 살 수 있네. 골드가 부족하네. 나 빨리빨리 하고 싶은데?
나도 환전소가.
그러면 다른 거가 있나 보자. 여기 있는 거. 여기는 펫이다. 펫도 살 수 있나 봐.
펫? 나도 펫.
아, 펫은 별로 사야 돼. 지금은 안 되는 것 같고요. 아, 여기 이거 있다. 골드 2배로 벌어. 오케이. 골드 2배. 이거는 20분 동안 먹이량 2배. 나이스!
좋아, 구입.
나 버프 받았어. 그러면 지금부터 빨리빨리 빨리 나 클 수 있는 건가?
오빠랑 나랑 똑같은
나 색깔 달라졌다, 진짜.
하늘색이다.
오, 오, 오.
앞에 거 다 먹지 마. 나도 먹을 거야.
냠냠냠냠냠냠냠냠. 냠냠냠.
냠냠냠냠냠냠.
울타리도 다 먹어버려.
나 건너가, 건너가. 냠냠냠냠냠냠.
여기 위에 언덕 위가 있네? 언덕 위로 올라가 볼까? 여기 별 있다. 별이 여기 있네. 와, 나 되게 커졌는데? 띠용. 와, 커졌다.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이건 뭐야? 점령하는 곳도 있네?
여기도 점령하는 거 있다.
나 점령하고 있어. 오, 점령 중. 점령하면 뭐 되는 거지? 탁주로 바뀌었다. 깃발 이름 탁주로 바뀌었어. 좋아, 좋아, 좋아. 이거 내 거 되면 뭐 되는 거지?
여기도 쪼꼬로 바뀌고 있다.
내 거 되면 뭐 되죠? 바뀌었다. 아, 5분 동안 점령하면은 별을 얻는 건가 봐.
오, 좋아.
냠냠냠냠냠냠냠냠. 냠냠냠냠냠냠냠냠. 오, 와, 나 여기 텐트 같은 것도 먹어버렸어.
다 먹어, 다 먹어. 얌얌얌얌얌얌.
와, 다 먹어, 다 먹어, 다 먹어. 냠냠냠냠냠. 이것도 먹고, 이것도 먹고.
점프!
황금 2개를 먹으면 바로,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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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황금 2개를 먹으면 바로 돈이 올라가네.
점프!
냠냠냠. 언덕 위에 있는, 여기도 황금 2개 먹어주고요.
다 먹어, 다 먹어.
이 큰 바위는 아직, 오, 바위도 먹잖아. 엄청 큰 바위도 먹어버렸어, 나.
아이도 먹는다고?
우와, 나 이거 바위 엄청 큰 거. 삼각뿔도 먹어주고. 밑에 내려가 볼까? 여기 내려가면, 오, 쪼꼬야, 나 여기 뒤쪽 구석에 왔는데, 와, 여기 보석 많다.
어?
별도 많고.
여기
오, 쓰레기통도 먹어버리고, 축구공도 먹고, 쓰레기통도 먹고.
다 먹어, 다 먹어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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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나
나 아까 그 버프 산 것 때문에 상점을 안 가도 얘가 알아서 되나 봐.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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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
대신에 크기가 줄어든다, 자동으로.
나 엄청 크다?
자동으로 크기가 줄어드네. 이거 20분 동안 버프인데, 나 20분 동안 그러면 엄청 엄청 많이 모아가지고 20분 뒤에 엄청 엄청 커져야지.
좋아, 좋아, 좋아.
나 상점 가야 되겠다.
오빠다.
쪼꼬야, 나 상점 갈 거야. 여긴가?
나 슬라임 바꿨지롱.
마법봉, 마법봉, 마법봉. 와, 나 마법봉 업그레이드, 업그레이드. 와, 마법봉 업그레이드 엄청 했어.
나 마법봉.
슬라임, 아, 슬라임 업그레이드 못하네.
나 슬라임 업그레이드 했다. 젤리뽀.
마법봉을 나 너무 많이 했나 보다.
오빠, 나 젤리 뽑아. 나 색깔 다른 젤리 뽀야.
그러네. 색깔이 다르네. 나는 근데 지금 엄청 엄청 많이씩 그거 할 수 있어.
나 주황색 젤리뽀지. 나도 먹어. 얌얌얌얌.
냠냠냠냠냠냠냠냠. 냠냠냠. 왜? 우리끼리 싸울 수 있나 보다.
그런가 봐.
쪼꼬 잡아라!
안 돼, 도망가!
쪼꼬 잡아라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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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<laughs> 쪼꼬 잡아라!
오, 안 돼!
예!
아, 아.
예! 아야, 쪼꼬 잡아먹었다! <laughs> 아, 이렇게 쪼꼬를 잡아먹을 수도 있는 거야?
안 돼! 나 조그매졌어, 다시.
<laughs> <laughs> 아, 이제 안 잡아 먹을게요.
나 많이 먹었는데.
아, 궁금했어요.
나 오빠 잡아먹을 거야.
나 못 잡아먹어. 나 이만해.
냠냠냠냠. 많이 먹어, 많이 먹어.
여기 다른 친구 크다. 도망가, 도망가, 쪼꼬야, 도망가.
오!
도망가. 오, 난 다시 계속 작아진단 말이야.
오, 다 먹어.
도망가야 돼. 여긴 어디야? 여기 또 새로운 언덕이 있네? 여기도 냠냠냠냠냠냠냠냠.
냠냠냠냠.
냠냠냠냠. 여기도 먹고요. 오케이.
점프, 점프, 점프.
여기 언덕 위로 올라가 보자.
점프.
올라갑니다. 냠냠냠냠냠냠.
먹어, 먹어, 먹어.
냠냠. 나 지금 막 두 배씩 막 팍팍 늘어가지고 돈 엄청 빨리 벌고 있어. 와, 여기 사과 농장인가 봐.
우와, 사과다.
사과 엄청 많네. 사과 다 내 거.
나도 먹어, 나도 먹어, 먹어. 오빠 먹기 전에 먹어.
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다다다. 내가 다 먹을 거거든.
나 여기 사과 먹었거든.
내가 다 먹었거든. 이 밑에 이거 풀도 먹자. 나무도 먹고.
훗!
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
내가 더 큰 거 같아, 오빠보다.
뭐야? 아니거든. 내가 더 크거든.
나 더 크거든.
조금 먹혀볼래?
먹혀볼래?
나 엄청 빨리 근데 나 자꾸 작아져.
<laughs>
<laughs> 커졌다가 금방금방 줄어. 나 자동으로 이거 반납이 돼가지고 도망가야 되겠다.
야야야야.
도망가야 되겠다.
오빠 잡으러 가자.
안 돼. 오지 마.
오빠 잡으러 가자.
친구, 친구. 친구야. 나 여기서 평화롭게 지낼 거야. 오케이, 오케이.
오빠 잡아.
여기 거를 다 먹어.
냠냠냠냠냠냠.
우와, 나 지금 돈 엄청 벌었어. 나 가서 또 사야 되는데. 여기 뭐야? 마카롱이잖아? 마카롱하고 쓰레기통, 풀, 나무, 버섯 다 먹어버려. 우와, 나 엄청 빨리 벌고 있어.
냠냠냠냠. 냠냠냠.
안 돼! 안 돼! 안 돼! 도망가!
아하!
안 돼! <laughs> 안 돼! 근데 나 작아졌을 때 잡아먹으면 아무 소용 없지롱.
아하! 어.
난 안 뺏기지. 이미 다 그거 됐거든.
아깝다.
나 새로 또 사야지.
냠냠냠냠.
이쪽에서 사봐요.
우후.
이번에 슬라임 다른 것도 사봐야 되겠다. 그 마법봉을 사야 빨리빨리 느는 것 같아. 슬라임 이거 살 수 있나? 살 수 있네? 오, 이거 살 수 있네? 나 토마토 슬라임 샀어.
토마토 슬라임?
토마토 모양이야. <laughs> 토마토 모양이네. 나 지금 엄청 좋아졌거든? 두두두두. 나 지금 엄청 빨리 크고 있어. 엄청 빨리 크고 있어. 이렇게, 이렇게.
나도 엄청 많이 먹고 가야 되겠다, 빨리.
쪼꼬다, 쪼꼬다.
오, 토마토 슬라임이다!
토마토 슬라임이지, 나는.
나도 토마토 슬라임 하고 싶다.
나 자동 반납 때문에, 자동 환전 때문에 크기가 쭉 커졌다가 다시 작아지고, 쭉 커졌다 작아지고 막 그래.
오빠 작을 때 잡아먹어야 되겠다. 기다렸다가.
안 돼, 안 돼, 안 돼.
근데 나 지금 작아졌단 말이야.
좋아, 좋아, 좋아.
근데 또 금방 커.
좋아, 좋아, 좋아.
쪼꼬 오는 동안 나 다시 클 수 있어.
나무 먹어.
<laughs>
나 한전사 왔다.
쪼꼬 오는 동안 다시 커질 수 있는 정도입니다.
나 젤리뽀 또 다른 색으로 해야지.
엄청 빨리 크고 있죠. 어? 요게 뭐야? 여기 용암지대가 있어? 여기 용암지대다.
우와, 용암지대다.
우와, 우와, 여기 먹을 거 엄청 많네? 여기 용암 뭐야? 토템인가 이거? 우와, 이것도 빨아들여.
오빠, 위에 봐봐.
우와. 저 뭐야, 보스야?
보스인가 봐.
보스도 있는 건가?
그런가 봐, 오빠.
저 보스 엄청 센가?
엄청 세지 않을까?
그런가? 내가 잡아먹어볼까?
오빠 너무 작아서 안 될 것 같은데.
나도 안 될 것 같아. 보스 되게 세 보여.
근데 나 한번 가봐야 되겠다.
보스 세 보인다. 쪼꼬야 위험할 것 같은데?
봇! 봇!
쪼꼬 하는 것 좀 <laughs> 쪼꼬 그냥 터져버리는데요?
오! 오빠. 한 번에 터졌네.
이거 우리 좀 더 세진 다음에 와야 될 것 같아, 보스.
그런가 봐.
오케이, 좀 더 키워보자.
좋아, 좋아.
나 버프 끝났어. 이제 슬라임 업그레이드 최대한 다 해주고, 돈 많이 벌었으니까.
나도 업그레이드 해야 되겠다.
오, 나 여기까지 업그레이드 했다.
어디, 어디?
오케이, 여기 하늘색 토마토? <laughs>
난 그냥 토마토인데.
나 엄청 많이 커질 수 있어, 얘.
엄청 많이 커지겠다.
나 이거 키워봐야지.
나도 엄청 많이 커봐야 되겠다.
키워봐야 되겠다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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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나 얼마나 크는지 키워볼게요.
응.
두두두두두두두. 클 수 있는 지금 수치가 2700이야. 2700.
2700?
2.7K, 2700. 엄청 많이 커질 수 있다는 거지.
엄청 많이 커질 수 있네.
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커진다, 커진다, 커진다.
나도 커져야 되겠는데?
우와, 커진다.
좋아, 좋아, 좋아.
아직도 훨씬 더 클 수 있어요.
갈 수 있어.
커진다, 커진다, 커진다. 냠냠냠냠냠냠. 아직도 훨씬 더 크게 키울 수 있어요.
나 사과 다 먹어야 되겠다.
냠냠냠냠냠냠냠냠냠. 여기 있는 거 내가 다 먹고, 야자수도 다 먹고. 오, 계속 큰다, 계속 큰다.
좋아.
큰다, 큰다, 큰다. 큰다, 큰다. 오, 오, 큰다, 큰다. 좀 더 클 수 있어, 좀 더 클 수 있어. 오, 좀 더 클 수 있어.
좋아, 좋아, 좋아.
쪼꼬야, 쪼꼬 여기 있어? 나 큰 거 봐.
우와!
나 엄청 컸지?
엄청 컸다!
엄청 컸지? 나 조금 더 키워볼게. 조금만 더.
우와,
최대 크기로 키워볼게요.
나 오빠랑 부딪혀가지고.
이렇게, 이렇게. 됐다. 나 이게 지금 최대 크기야.
오빠 그게 최대 크기야?
쪼꼬 어딨지?
나 여기 밑에.
어디, 어디? 쪼꼬랑 비교해보자. 쪼꼬도 많이 키운 거예요?
난 더 클 수 있어.
여기서 쪼꼬한테, 오, 이만큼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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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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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쪼꼬야.
우와! 우와! 아, 작아졌어.
아, 조정이 안 돼가지고. <laughs> 나 이대로 보스한테 가볼게.
그래, 오빠 보시한테 가는 거 봐야 되겠다, 나.
보스한테 갑니다. 뿅, 뿅, 뿅. 보스한테 한번 내가, 어이구, 어이구. 가봐요. 이만큼 컸으니까 좀 되려나? 덤벼! 아! 아! 내가 지네!
오빠 졌네.
아!
아, 여기였다, 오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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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<laughs> 오빠!
<laughs> 쪼꼬야! 그래도 이거 재밌지?
이거 재밌어.
우리 여기 더더더더 키워서 보스 한번 도전해볼까요?
좋아, 좋아, 좋아.
좋아, 좋아, 좋아. 제페토 재미난 월드에서 더 재밌게 놀아봐요.
응.
오케이, 탁주쪼꼬와 함께하는 재미난 제페토 월드, 다음에도 재밌고 즐겁게 놀아볼게요. 그럼 안녕!
안녕.